이곳은 처음 와보는 곳입니다. 지금 시기가 붕어가 여기저기 다 잘 나오는 시기인데 또 새로운 곳, 안 가본 곳에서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건 여기 청태가 좀 보이고요. 오른쪽 대장 갈대, 왼쪽 대장, 오, 불색 괜찮고 좋아 보입니다. 바람은 조금 시작되려고 합니다. 낚시를 한다면 이 자리가 일단 낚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는 구멍이 아니라 대장이 가라앉아 가지고 찌가 안 새는 부분입니다. 아, 여기 상류로는 아예 자리가 없구나. 저쪽 돌아가지 않으면 자리가 없구나. 낚시 자리 자체가 거의 몇 개 없네. 아, 날씨가 좋다. 바람은 불고 있지만 좀 따뜻한 날씨입니다. 이곳에서 오늘 대를 펴보겠습니다. 다행히 바람도 약간 뒤옆바람으로 편하게 부네요. 양쪽을 다 노리려면 이 정도 앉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른쪽 갈대가 수심이 나오는지가 그걸 먼저 찍어보고 좌대를 왼쪽에 붙일지 위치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방금 찍어본 게 운명 36칸인데 가장 낮은 곳이 여기 85부터 다 1m는 넘어가는 그런 수심입니다. 저수지가 아담하니 굉장히 예쁩니다. 저기도 경치가 좀 나무가 이쁘게 서 있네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없어서 엄청 조용합니다. 이곳에서 좌대 한번 펴보겠습니다. 양쪽 다 노릴 수 있게 여기 중간에다가 펴겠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붕어들이 많이 움직여줄 것 같아요. 아주 좋아. 일단 이렇게 봤을 때는 오른쪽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곳 소류지는 저도 처음이지만 조사를 해온 바로는 배스 외래종이 있습니다. 그런데 잔챙이도 있고 지금 시기는 큰 붕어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여기저기 붕어 나온 건 많지만 또 새로운 곳 중에 한번 골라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이곳은 전남 영암의 소류지입니다. 평소에 말만 듣고 오늘 처음 와보게 되었는데요.
이곳이 배스가 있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잔챙이 붕어가 많다네요. 딱 지금 시기 아니면 이제 대물급, 사자급 붕어는 보기 쉽지 않다고 그런 말을 들어가지고 오늘 한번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 저수지 와보니까 규모가 굉장히 작고 대신 수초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 떼짱, 갈대, 줄풀, 와, 저수지 전체에 이게 삥 둘러가지고 수초가 굉장히 좋네요. 붕어들이 살기에 아주 좋은 환경 같습니다. 대를 펴보니까 수심은 굉장히 낮아요. 제일 깊은 곳이 1.2m까지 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짧은 데들은 뭐 8, 90. 좀 대를 피고 한 1시간 반 정도, 2시간 정도 있어 보니까 뭔가 살짝 건드는 건 있는데 제대로 된 입질 같은 건 없고요. 바람이 지금 뒤에 뒷바람이 상당히 불고 있습니다. 1박 2일 밤낚시 해보면 이곳이 어떤 곳인지 감이 잡히겠죠? 끼는 옥수수와 글루텐 이 두 가지를 사용해 가지고 1박 해보겠습니다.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조용하다 조용해. 수초가 이렇게 좋은 곳은 그래도 항상 자원이 좀 있더라고요. 지금 가장 우측에 여기 갈대 쪽에 짧은 칸이 24칸입니다. 여기 24, 30, 28. 일단 이쪽에 짧은 데를 포진하고요. 그 다음 여기 떼짱 끝이 44칸. 그 다음에 여기 6056, 여기 두 대만 따로 이쪽 떼짱도 두 대 펴봤습니다. 시야가 좀 분산되긴 하지만 어디서 입질이 올지 모르니까 일단 펴놔보고 나중에 바꿀 수 있습니다. 뭐야, 살치 겁나 큰 놈이 있네. <laughs> 배스 없는 거 아니야? 주간 동안에는 입질이 없네요. 밥이나 먹고 아마 저녁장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해가 곧 넘어갑니다. 해 떨어지기 전에 입질이 안 올 것 같아요. 드디어 해가 저물었습니다. 찌부를 밝혀보겠습니다. 가장 눈이 가는 곳은 여기 갈대와 떼짱 요 두 대하고 저기 떼짱 끝에 여기 이 세 대 정도가 눈에 자꾸 들어옵니다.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두 대는 너무 떨어져 있어 가지고 <laughs> 잘 안 빠지네. 고개를 좌우로 크게 돌려야 됩니다. 그럼 별로 안 좋은데.
지금은 4시 18분인데 아무래도 오늘 잘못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시기를 잘못 맞췄거나 자리가 잘못됐거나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망한 느낌입니다. 미끼도 다 그대로 있고 뭔가 툭툭 건드는 건 있는데 붕어는 확실히 아닙니다. 살치 같아요, 느낌이. 벌써 서서히 동이 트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입질 한 번 없이 이 정도로. 라면 하나 빨리 끓여 먹고 힘내서 아침장 봐보겠습니다. 아침 풍경은 정말 멋있네요. 안개가 좀 많이 꼈습니다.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곳이 베스트라 아마 아침장이 중요할 것 같아요. 밤새 붕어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이렇게 센 곳일 줄은 몰랐습니다. 와, 어떻게 밤새 한 마리도 안 줄 수가 있지? 마지막 기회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 야야야야, 야, 뭐냐? 와, 이거 뭐냐? 와, 야, 첫 입질. 와, 드디어 한 마리가 얼굴을 보여주는구나. 우와, 몇 시간 만이냐 도대체. <laughs> 어제 점심에 와가지고 지금 몇 시간 만에 붕어가 있긴 있네. 아, 붕어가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저쪽에서 농약을 치고 있어가지고 지금 소리가 엄청 시끄럽거든요. 뭐 챔질 소리가 들어갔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붕어가 살고 있는지 이제 알았다. 붕어가 있긴 있네요. 와, 체형이 완전 이쁘긴 하다. 힘도 무지막지한데요.
아, 체형 엄청 이쁘고 힘이 세다 진짜. 허리급 황금붕어입니다. 아, 힘들다 힘들어. 야, 이쁜 황금붕어. 얘 빵 체고가 왜 이렇게 좀 특이하게 높다. 네모났습니다. 붕어가 약간 생긴 게 네모네요. 바로 보내겠습니다. 내가 제가 어제 점심에 왔거든요. 근데 아침 8시 반에 붕어가 <laughs> 나옵니다. 아, 왼쪽에서 나올지 몰랐어요. 저는 오른쪽이 훨씬 좋아 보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를 왼쪽으로 좀 옮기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건든다. 오, 오케이. 오, 야야야야. 우와. 뭐야? 이런. 이런. 뭐야 이건. 아, 나. 우와. 야, 힘 진짜 세다. 꼬리 걸어버렸습니다, 제가. 이야, 이 힘 휘어지는 거 봐라. 이게 바로 꼬리를 걸었을 때 힘이구나. 나쁜 새끼. 야. 잠깐이지만 심장이 벌렁벌렁했습니다. 여기 꼬리 걸어버렸습니다. 야, 배스 꼬리 걸었을 때 힘이 이렇게 세구나. <laughs> 이만큼 걸었는데 안 빠지고. 와, 야, 이 살짝으로 이게 안 빠지고 와버리는구나. 엄청나구나. 이제 거의 다 떠났습니다. 잠깐만요. 오, 아이고야, 새끼 붕어다. <laughs> 잔챙이가 나오네. 베스턴디. 네, 낚시 중이에요. 아무래도 틀린 듯 이제 입질이 안 와버리네요. 아, 1박 2일에서 붕어 한 마리 잡았네. <laughs>